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 어떤 영상을 찍을 거냐면요, 바로 요번 브이 육 점 오의 새로운 각성으로 엄청나게 떡상된, 그리고 새로운 유니폼으로 정말 새끈빠끈해진, 정말 창고 뒤에서 서럽게 울다 갑자기 튀어나와버린 스파이더 그웬, 스파이더 그웬 유니폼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명 그웬놈이라고 할 수 있는 스파이더 이 번 스파이더 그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떡상된 모습으로 정말 새끈빠끈하게, 오우야, 정말 잘 만들어 놓고 정말 모델링도 완벽하게 떡상이 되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스파이더 그의 새로운 유니폼과 새로운 각성으로 한번 리뷰해볼까 합니다. 오늘 리뷰를 도와주신, 아! 어, 차마 입에 담을 수가 없네. 일단은 이분께서 리뷰를 도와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게 스파이더 그의 돈마블님의 스펙이에요. 일단 와우, 공격속도, 치명타율, 방어무시, 스킬 쿨감, 회피율까지 완벽하게 맞춰놓고 치명타율 영 점 삼 퍼센트 조금! 아, 이건 인간미라고 봐야지. 거기에다 영웅장비 이십오 강 풀가 우루, 와우! 어? 뭐야? 줄까지 맞췄어. 오와열 완벽해. 오 축까지 전부 다 맞춰주신 모습입니다. 거기 스킬은 전부 다 풀강, 이소 세트, 분노 헐크에임, 세트 효과 십이 단계. 어우, 시뻘건 거 봐. 거기 특수 장비는 분노의 시티블 줬어요. 요번에 그웬놈 같은 경우에는 아마 그걸 쪽에서 여성 빌런 타입이나 아니면 빌런 쪽에서 아마 활약하는 그런 쪽으로 아마 컨셉이 잡혀진 것 같습니다. 굉장히 굉장히 효율도 좋고 딜도 굉장히 괜찮은 모습이라서 아마 굉장히 떡상된 모습이라고 볼 수 있어요. 거기에 유니폼은 신화입니다. 자, 일단 요번 유니폼 변경점부터 알아보도록 하죠. 일단 고조된 방어 스킬 효과 강화, 웹 워리어 스킬의 효과 변경으로 되어 있는데 이 tier passive 스킬이 바뀌었고요. 무조건 회피율 플러스 사십 퍼센트 상승, 스킬 피해량 삼십 퍼센트 상승, 추가 피해량 십오 퍼센트 상승. 일단 패시브 스킬 바뀌었고, 거기에다가 고조된 방어라고 하는데, 고조된 방어 같은 경우는 패시브 스킬이거든요. 자기 자신 회피율이 이십오 퍼센트 상승. 일단 이 tier passive 스킬이랑 패시브 스킬이 바뀌었다는 점, 그리고 스킬 전부 다 바뀌었는데 스킬 미리 보기를 통해서 어떤 스킬이 바뀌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그럼 한번 그웬놈 스킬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일 번 스킬. 오, 논타겟에 오, 짜자작 긁어주고, 오, 나쁘지 않아요. 일단 일 번 스킬 자체가 논타겟이 있고 굉장히 히트수가 괜찮은 모습이에요. 오, 나쁘지 않습니다. 자, 다음 이 번 스킬 보도록 하죠. 이 번 스킬. 오, 뭐야, 논타겟에 뿌려주는 스킬인데 그렇게 뭐 좋아 보이진 않네요. 그냥 중간중간에 섞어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정도. 자, 다음 삼 번 스킬 보도록 하죠. 삼 번 스킬. 오, 공격 형포의 회복. 오, 굉장히 좋죠. 회복까지 있다라는 건 굉장히 좋고, 피해 가드. 오, 나쁘지 않습니다. 바로 캔슬해서 자체 버프 딱 받아주는 모습까지 굉장히 좋습니다. 자, 다음 사 번 스킬 보도록 하죠. 사 번 스킬. 오, 자체 buff, 논타겟. 오, 끝에, 오, 좋아요. 끝에 마비까지 붙어있는 모습이라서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그거에도 많이 쓰이거든요. 요새 그거에 마비가 필요하기 때문에 마비도 되고, 이게 그리고 액티브 스킬입니다. 자체 버프라고는 하지만 액티브 스킬이라서 symbiote에게만 적용되는, 한마디로 symbiote 캐릭터들한테는 이걸 쓰고 나서 태그하면은 그 symbiote도 버프를 받을 수 있다라고 확인이 되네요. 나중에 카니지랑 그리고 또는 베놈이랑도 액티브 스킬로 연계할 수 있는 그런, 그런 액티브 스킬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오 번 스킬 보도록 하죠. 오 번 스킬.
오, 일 회 피해량 증가. 오, 매트릭스 아니고 쫙 떨어지고 나서 꽉꽉꽉꽉. 그래서 요거는 캔슬이 가능한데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을 보거나 다른 스킬로 캔슬을 하면은 떨어지는 기술까지 발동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그의 각성 스킬 한번 보도록 하죠. 각성 스킬. 오, 이제 실크랑 나와서 이제 날아올라서 각성기. 결국에는 이제 실크랑 이제 스파이더 우먼이랑 똑같은, 스쿼, 똑같은 스킬 메커니즘이라고 볼 수가 있고, 근데 이제 스파이더 우먼보다는 조금 더 괜찮았던 이유가, 스파이더 우먼 같은 경우에는 뭐 따로 캔슬기 뭐 이런 게 없었지만, 스파이더 그웬 같은 경우에 굉장히 좋은 게 오 번 쓰고 떨어지면서 그때 각성기를 써주면 떨어지는 것과 같이 오 번도 같이 딜이 돼서 폭딜이 가능하다는 점 굉장히 좋죠. 거기에다 이제 공격 용포까지 써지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스킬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생각하는 스킬 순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제가 생각하는 스킬 순서는 뭐 따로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제일 뭐 각성기를 먼저 쓴다고 하면은 삼 번 쓰고 바로 오 번 캔슬, 떨어지고 나서 오 번 캔슬 해주면서 각성기 바로 이렇게 써주면 공격형 용포랑 같이 오 번이랑 각성기가 들어가는 아름다운 앙상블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엔이 이제 때려주기 때문에 떨어지고 나서 이것까지 보고 나서 떨어지면 이제 사 번으로 연계. 요런 식으로 저는 써주는 편이거든요. 일반적인 스킬 순서 같은 경우에는 가급적이면 이제 삼 번 쓰고 바로 오 번 떨어지면 이제 사 번으로 연계. 요런 식으로 써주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 뭐 여기서 조금 더 추가를 하자면은 삼 번 그리고 용포 쓰고 떨어지면서 떨어질 때 이 번으로 날려준 다음에 사 번으로 연계. 그러면 조금 더 히트 수가 좀 많이 올라가거든요. 거기에다가 이제 공격형 용포도 조금 더 많이 쌓이는 부분이라서 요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타임라인 배틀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단은 뭐 재생을 들거나 뭐 이런 뭐 인내를 주면 조금 더 잘 싸우긴 것 같은데, 솔직히 이번 업데이트 같은 경우에 뭘로 특장이랑 그렇게 크게 관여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조금 더 피브이피에 대한 연구가 필요하겠지만, 그웬놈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분노를 드는 게 조금 더 한방 데미지라도 더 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분노 들고 타임라인 배틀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는 진그레이 삼 티어, 과연 얼마나 효율이 있을지. 오, 일단 논타겟으로 피해주면서 일단 한번 버... 어림없죠? 확실히 뭐랄까 삼 번을 써갖고 좀 피해주는 그런 모습은 보여주긴 하는데, 조금 재생이나 권능이라면 조금 버텨주면서 시간을 좀 끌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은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고 조금 아쉬우니까 한 번 더 해보죠. 상대는 실버서퍼 삼 티어, 과연 이거 버틸 수 있을까? 직원도 안... 직원까지도 필요도 없었다. 확실히 뭔가 처음 나와가지고 타임라인 배틀에서 첫 번째 타석으로 쓰기에는 조금 많이 아쉬운 그웬놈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어디까지나 뭐 분노를 들고 큰 효율을 발휘할 수 있을 것 같진 않고, 요번에 각성 캐릭터는 전부 다 피브이피랑은 조금 많이 메커니즘이 떨어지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 솔직히 저 점령전에서 인내 들고 아니면 뭐 재생을 든다든지 아니면 권능을 든다든지 그런 식으로 해서 점령 쪽에 좀 힘을 써줘야 되지 않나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드네요. 솔직히 분노 들고 뭐 타임라인 하는 거 그런 거 미친 짓이다 솔직히 말해서.
자, 한번 마스터 몰드 그웬놈으로 한번 좀 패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일단 같은 편에는 베타레이빌 각성과 샤론 삼 tier가 있는데 과연 얼마나 효율이 있을지 일단 굉장히 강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야, 쫄정리부터가 심상치가 않은데 일단 쫄정리도 엄청나게 나쁘지 않은 효율을 갖고 있어서, 그리고 자체 회복도 갖고 있어서 조금 안정성은 조금 있다라고 보기 쉽겠네요. 자, 이제 들어가 줍시다. 용포 터뜨리고 떨어지면 이제 각성기. 오, 뭐야? 오, 굉장한 딜? 오, 괜찮은데요? 갑자기 역전? 역전을 해버리는 모습? 샤론 삼 tier를 꽂아주면은 모르겠지만, 오, 이기겠는데? 이겼어? 오, 야, 이건 좀 독특합니다. 베타레이빌 각성과 샤론 삼 tier가 모이기 전에 끝내버리는 모습. 정말 강력합니다. 와우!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되냐, 이거? 자, 일단은 이제 월드보스 얼티밋 돌아볼 건데, 일단은 이 계정의 좀 단점이 뭐냐면 월드보스를 육십 단계까지도 못 갔어요. 그래서 도전과제를 지금 클리어를 해야지 프록시마 미드나이트를 지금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가 되고, 또 꿀보스도 좀 낮아요. 삼십. 아니, 월드보스를 안 하셨나? 아니, 어떻게 이렇게 단계가 낮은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진행할 거고, 널도 지금 아직 도전과제가 끝나지가 않은 문제라 일단 프록시마 미드나이트 쪽으로 일단 할 건데, 분명히 오십구 단계다 보니까 분명히 투지와 저항력은 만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많이 쉽게 끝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일단 들어요. 자, 한번 프록시마 미드나이트 얼티밋 오십구 단계 그웬놈 각성으로 한번 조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아, 일단 디버프 리더를 가지고 왔는데 과연 얼마나 효율이 있을지 가보도록 하죠. 여기서 각성기.
일단 오! What? 버틸 수가 없다. 야, 이거 한방컷 나올 뻔했거든요. 지금 한방컷이 나올 뻔해가지고. 야, 이게 말이냐? 야, 분량 생각 안 해? 아니, 분량 생각 안 해? 아니, 분량에 문제 있어? 아니, 이건 좀 심하지 않습니까? 아니, 진짜 한방컷 날 뻔했거든요? 홀리 쉣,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한방컷이 날 뻔다? 오, 이 정도면 정말 뭐 데미지 하나는 깡 데미지, 그리고 반각 효율, 뭐 하나 빠짐이 없는, 지금 광폭화, 광분 상태인데도 그냥 찢을 것 같거든요? 광분인데 그냥 adiós 될 뻔한 그런 모습이에요. 정말 강력합니다. 일단은 정말 뭐 단계도 단계지만 일단 월드보스 레벨도 만땅이 아니면서 저항력이라든지 아니면 뭐 투지라든지 뭐 이런 게 다 가만히 돼 있지만 한방 컷을 낼 수 있을 정도로 정말 강력한, 정말 세팅도 잘 돼 있고 개념 자체가 굉장히 좋음에도 불구하고 월드보스가 너무나도 단계가 낮으니까 이 강력함을 어떻게 뽐낼 수 없겠지만 거대보스 레이드에서 여러분들이 척도를 세웠다시피 공격형 용포만으로 깡 데미지도 꽤 나오고 히트수도 정말 괜찮게 나와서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강력한 피브이이 캐릭터라고 단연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하, 진짜 월드보스 레벨이 너무 아쉽다. 자, 오늘은 스파이더 그웬, 그웬놈 유니폼과 새로운 각성 캐릭터로 스파이더 그웬을 리뷰해봤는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정말 피브이이 쪽으로 그리고 그걸 쪽으로 좀 많이 발달된 캐릭터다 보니까 요번에 각성 캐릭터 새로 나온 것 치고는 정말 키울 법한 그런 캐릭터인 것 같아요. 스파이더 우먼도 굉장히 좋지만은 아무래도 성능 대비로 따지면 아마 스파이더 그웬 쪽이 조금 더 각성으로서 좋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고요. 요번 유니폼도 굉장히 잘 나왔기 때문에 정말 요번에는 필구 유니폼이 되지 않을까 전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요번에야 그걸 메타에도 정말 잘 맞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월드보스에서도 정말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꼭 사셨으면 하는 그런 유니폼이 될 것 같네요. 뭐 어디까지나 뭐 보이콧 때문에 뭐 사실지 안 사실지는 뭐 여러분의 선택에 달렸지만은 저는 아직까지 스파이더 그웬 유니폼을 못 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좋게 받았다는 점, 요번에 유니폼으로서 굉장히 떡상됐다는 점, 그걸 캐릭터로서 그걸 유저로서 꼭 한 번쯤은 고려해볼 만한 그런 각성 캐릭터라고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야, 근데 뭐 아무것도 없이 그냥 자체적으로 그냥 오십구 단계 원샷 낼 뻔한 건 진짜 놀랍다.